준비됐어, 곰돌이?
구미베어 노래 알죠? 최준이 그 춤추는데 너무 귀엽더라. 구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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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미.
뭐야?
시작해.
안녕하십니까, 저희는 세끗입니다. 요!
귀염입니다! 야!
요!
오늘의 토크 토크!
오늘의 토크 토크는 뭡니까?
뭡니까?
친구만 하고 싶은 이 여자.
하하, 친구 빰뿜.
<laughs> 아니, 그거 알아? <laughs> 편집자가 찬우님 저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<laughs> 눈물이 난다고 했어.
예. 예. 눈물이 많아서.
친구만 하고 싶은 여자.
아, 친구만 하고 싶은 거는 성격은 잘 맞아.
여자.
근데 대화했을 때 잘 맞는 거지, 가치관이 차이가 있을 때는 여자친구는 못 하겠더라고.
아, 와, 이거 디테일하다.
아.
그냥 대화만 잘 통해.
그치, 그치.
아,
예를 들어서 만약에 너무 프리하게 놀아.
응.
근데 만날 때 너무 즐거워. 근데 이런 가치관부터 안 맞으면은 뭔가 아, 얘랑 만나면은 고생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.
그치, 그치.
아, 그랬던 적이 있어?
그지. 어, 있지. 나도 내 스타일인 친구가 있었어. 그러니까 외모적으로 막, 어, 여사친이.
여사친이?
그래서 약간 호감이 있었는데 이제 많이 해퍼. 어, 스킨십도 해프고. 근데 나는, 나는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. 해서 이렇게 포기한 적이 있었지.
아, 어,
아니면은 성격도 너무 좋아.
응.
근데 내 스타일이 아닌 경우에도 이제 못하는 거지.
아, 피비디요?
응.
아, 그지, 그지, 그지.
어. 아, 여기는 오히려 스타일.
<laughs> 어, 스타일, 어.
오케이.
어.
아, 나 뭐 가치관 먼저 얘기했어요. <laughs>
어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아, 그럴 수 있지.
어, 음.
그럴 수 있어. 또,
두 번째는 약간 노잼인 사람. 리액션도 묵묵부답이고, 드립도 이렇게 막 많이 안 하고.
어, 어. 그런 사람이랑 친구는 할 수 있어?
음. 친구는 할 수 있어. 두루두루 친구들 모여라 하면 그분도 이제 있으니까. 어.
아,
야, 삼 학년 이 반 한번 뭉치자.
뭔가 나는 그것도 있다고 생각해.
음.
그 친구의 연애사를 너무 깊게 잘 알고.
맞아, 맞아.
맞아. 그 사람이 연애 스타일을 너무 가까이서 보니까 이건 좀 힘든데? 이런 부분이 있는 거지.
아, 그치, 그치.
여사친이 남자친구가 너무 잘하는 거야. 그걸 난 봐왔으니까, 와, 얘는 진짜, 어, 오히려 반대로 해서, 와, 얘는 결혼하면 진짜 잘하겠다 했는데, 남자를 너무 많이 사귀어가지고, 그중에 내가 아는 사람도 있으니까, 아, 딱 이성적으로 호감을 안 가더라고.
오히려 반대로? 아, 내 친구의 전 여친.
음. 어?
친구의 전 여친 만날 수 있어?
아, 난 못 만나. 난, 난 때려 죽여도 못 만나.
지인이다 만날 수 있고 친구는 못 만나지.
엄청나게 내 스타일이 아니고 잘 맞지 않으면 굳이 안 만나지 않을까?
그걸 감수할 수 있, 있냐 없냐지. 그만큼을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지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또 친구만 하고 싶은 여자.
그 너무 많은 걸 본 사람?
아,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리털이라던가 뭐 이런 거 있잖아. 너무 많은 걸 보여주면은 그 또 연애를 못하지.
그치.
약간 충격적인 모습을 봤을 때?
이제 트라우마야?
낮에 내가 그러니까 보충 수업인가? 그런 걸 했었어. 뒤에 어떤 친구가 있었는데 하품을 했는데 아가리 동네가 <laughs>
아, 이거 좀 충격적이긴 하다.
그리고 나한테 충격이었던 거지.
근데 이러면은 깰 수도 있긴 하다.
어, 깰 수도 있는 거지.
경험이 웬만하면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친한 친구가 얘를 좋아한다고 나한테 얘기를
응, 응. 응, 응, 응. 아, 이거는 뭐
Oh my.
나 덕선이 좋아해.
이 여자애가 나한테 호감을 막 보이고 있어 해.
아.
아, 진짜?
이러면은 아, 너, 넌 나랑 친구밖에 할 수 없다.
어, 만약에 두 분 이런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할 겁니까?
어, 이제. 어, 네가 포기해야지. 넌 연애 많이 해봤잖아.
아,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난 내 마음이 더 중요하거든. 여자가 얼마나 좋아하는지는 안 중요해.
어.
너가 나한테 이제 이 사람 좋아한다고 했었을 때 나도 얘기를 했겠지.
어, 어. 아, 너무 싫어, 씨.
그, 그럼 정재권은 어떻게 할 거야?
전 포기합니다. 자연적으로 난 연락을 피할 것 같아.
아,
그냥 왜냐 이런 복잡한 관계는 난 별로 안 좋아해. 음.
어, 또, 또 뭐가 있을까요?
이제 내 스타일 아닐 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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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치. 이게 솔직히 말해서 일 번이긴 해.
절대 아닐 때.
어, 절대 아닐 때.
두 분의 기준이 뭐가 있어요?
웃을 때 반달눈, 그리고 피부가 하얀 사람 이런 분들을 좋아해가지고.
응. 나는 키가 크고 길쭉길쭉한 사람.
크신 분.
그지? 이러면은 친구가 될 수가 없는 거야. 왜냐면 벌써부터 이상형이 딱 이렇게 나와버렸으니까.
근데 여기서 가치관이 다르다?
응. 그러면은 그지, 그지.
이러면은 또, 또 여자친구가 될 수, 친구밖에 될 수 없는 거지.
어, 될 수 없는 거지. 음.
오케이!
자, 오늘 뭐 이렇게 재밌게 얘기해봤는데 친구는 친구로서 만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왜냐면요, 사귀어가지고 멀어지면 남남이 되잖아.
맞아.
가뜩이나 우리 친구들도 없는데. 그렇죠, 여러분? <laughs> 저만 그렇나요? 옆에 있는 친구들이 가장 소중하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세끗이었습니다.
뭐야?
요!
귀염이었습니다. 야!
뾰로롱!
안녕.